네, 다음 소식입니다. 마산항 일대를 국화향으로 물들이며 전국적인 축제로 거듭난 창원 가고파 국화축제가 오는 삼십 일부터 열립니다. 주간브리핑 윤주화 기자가 전합니다.
제십오 회 가고파 국화축제가 오는 삼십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마산항 제일 부두에서 열립니다. 이번 축제에서는 국화 한 줄기에서 천 송이가 넘는 꽃을 피우는 다륜대작을 비롯해 다양한 국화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. 가고파 국화축제 기간 동안엔 시민 화합의 장인 시민대동제도 열립니다. 서울 경기 지역에 거주하는 옛 마산 출신 모임인 재경 마산향우회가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지역 출신 대표 예술가들을 둘러싼 해묵은 이념 논쟁을 끝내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. 십여 년 전 이은상, 조두남 선생을 기념하는 문화시설 건립 문제로 지역사회가 분열됐지만 더 큰 창원으로 도약하기 위해선 지역 문화를 강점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태국 단체 관광객이 경남 관광에 물꼬를 텄습니다. 경상남도는 지난 이십삼 일 스물다섯 명의 태국 관광객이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경남 관광에 나서 통영 케이블카와 합천 해인사 등 도내 주요 관광지를 돌아보는 것을 시작으로 연말까지 모두 스물아홉 차례 육백여 명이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